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말라기 3장 1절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는 1330쪽입니다. 말라기 3장 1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는 53쪽입니다. 마가복음 1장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아멘.
오늘은 대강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예수께서는 이미 2000년 전에 오셨지만 메시아를 그렇게도 고대했던 유대인들은 배척했습니다. 창세기 이래로 구약성경 후반부로 갈수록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조금씩 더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고, 그래서 예고된 일이었지만 유대인들은 두 가지 잘못을 범했습니다. 먼저는 메시아에 대해서 제멋대로 생각하면서 기대했습니다. 성경을 더 깊이 연구했어야 했습니다. 스가랴 9장 9절을 보면 오실 메시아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고 했습니다. 번쩍거리는 모습이 아니고 백마 타고 나타나는 게 아니고 구척장신이 아니고, 그런데도 다른 민족에게 식민 통치를 당해온 이들은 오실 메시아를 제 마음대로 미화한 겁니다. 또 미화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생각하고 오셔서는 또 이런 일을 할 거다, 이렇게 할 거다, 저렇게 할 거다. 그리고는 알아보지 못했고 마침내 정죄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습니다. 세상에 이런 모순이 어디 있어요? 오늘날에는 유대인들의 이러한 잘못을 따르지 않도록 메시아 맞을 준비하는 신앙을 갖추는 겁니다. 이것은 또한 재림하실 메시아에 대한 준비와도 연결되는 일입니다. 다시 오실 메시아 예수님은 처음 오셨을 때와 다르게 예고 없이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셔서 세상을, 죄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날이 멀지 않지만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 은혜 중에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만약에 그날을 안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겠어요? 외상값을 갚겠어요? 못된 짓 마음대로 하고 소돼지 마음대로 잡아먹고 별 일이 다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르게 하셨어요. 참 이게 은혜예요. 그래서 언제 오시더라도 맞을 수 있는 믿음으로 사는 것. 이게 얼마나 은혜인지 모릅니다. 집에 손님이 오면 우리는 어떻게 맞이합니까? 특히 절친한 어른이나 귀한 분이 온다면 준비 안 할 집이 어디 있습니까? 음식을 재주껏 준비하고요. 혹 다른 사람 손길까지 빌리고, 그리고 이부자리를 비롯해서 잠자리 청소를 하고요, 다른 집 화분을 빌려다가 장식을 하고요, 막 그럴 겁니다. 하물며 오시는 메시아 예수님을 맞이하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보다 한 발 앞서 사자를 보내셨습니다. 성경은 이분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 했습니다. 인격으로 표현하지 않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아주 제3자적인 입장으로 설명을 했는데 세례 요한을 가리킵니다. 오늘 본문 뒤 6절을 보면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여러 해석이 있습니다. 메뚜기와 석청이 뭐냐, 낙타 털옷이 뭐냐, 뭐 여러 해석이 있지만은 좌우간 세례 요한은 음식과 의복에 얽매이거나 신경 쓰지 않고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무엇보다 사명에 충실했습니다. 창세기 18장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는 죄악이 얼마나 들끓었는지, 얼마나 차고 넘쳤는지 하나님이 도저히 볼 수가 없으셨어요. 그래서 심판하려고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는데 아브라함은 그가 누군지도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이니까 그저 친절히 맞이하고 극진히 대접했어요. 그런데 그 17절 하반절을 보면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에게는 미리 통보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즉 하나님은 하시려는 일을 징조를 통해서 또는 여러 방법으로 미리 보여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여러 번 반복되는 것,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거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일러 주어도 모르는 많은 사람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알아들어라, 좀 깨달아라, 예비하라, 준비하라, 그런 것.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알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맑은 상태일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그런데 우리가 어두워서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그저 둔해져 가지고 이걸 캐치하지 못한다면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가르쳐 주어서 우리가 대비하고 준비하고 그리고 맞이하고. 도둑도요, 대비만 하면 도둑 안 맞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거는 딱 가르쳐줘서 아는 게 아니에요. 옆집 도둑 맞는 걸 보면서 야, 우리도 이 방범 시스템을 강화하자. 하나님은 그렇게 가르쳐 줄 수도 있어요.
옆집 화재 만나는 걸 보면서 우리 방화 관리를 철저히 하자 해서 대비하고 있다가 그런 일을 이제 그런 낭패를 안 보는 것, 이거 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는 건데 그냥 꼭 입에 넣어줘야, 귀에 넣어줘야 되는 걸로 생각하는 것, 이것 자체가 사실은 잘못이지요. 결국은 영적으로 맑아 있으면 이런 걸 헤아릴 수 있고 짚어낼 수 있고 캐치할 수 있어요. 그런데 메시아를 맞이하는 준비는 음식이 아니고 무슨 따뜻한 마음 씀씀이가 아닙니다. 회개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4절과 5절을 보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세례 요한의 소식을 듣고 달려온 사람들은 모두 회개했다는 말씀입니다. 이 사실은 회개해야 영적으로 맑은 상태가 되는 거고, 그래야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징조도 헤아릴 수 있고 주님도 떳떳이 맞을 수 있고. 회개하십시오. 하나님께 회개하고 사람에게도 회개하십시오. 그 첫걸음은 시인하는 겁니다. 사람은 흔히 자기 잘못을, 자기 죄를 시인하려 하기보다는 핑계를 만들고 전가하는, 떠넘기는 버릇이 있어요. 누구 때문에 그랬고, 날씨가 그래서 그랬고, 찾다 찾다 핑계거리가 없으면 조상 탓하고요. 시인하는 것이 믿음이고 용기입니다. 모든 사람을 다 속아 넘길 수 있다 하더라도, 핑계를 만들었다 하더라도, 그래서 다 속아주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모르시는 일이 없고 변명에 좌우되실 수도 없이 판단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슨 핑계를 댈 수 있습니까? 내 잘못을, 내 죄를, 내 허물을 시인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이 빠지기 쉬운 대표적인 함정이 뭐냐? 자기 의입니다. 내가 이래도 믿어온 지가 얼마고, 나는 얼마나 믿음으로 살았고, 모태신앙이고, 그러면서 자기 의에 빠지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무슨 살인강도를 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죄인일 뿐입니다. 로마서 3장 11절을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러는데 무슨 자기 의에 빠질 수 있는 일입니까?
의인들이 모여 사는 곳이 있어요. 저기 아니고 이 땅에 의인들만 모여 사는 데가 있다니까요. 어딘지 아세요? 교도소. 그 사람들은 전부 의인이에요. 누구 때문에 이렇게 해서 내가 여기 왔다는 거예요. 무슨 일 때문에 그랬고 뭐가 돼서 그랬지 내 잘못은 없다는 거예요. 전부 의인이에요. 죄인들이 모여 사는 곳이 있습니다. 어딘지 아세요? 교회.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용서해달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시인하는 척 하면서 부인하는 겁니다. 내가 잘못했다. 그런데 웬 설명이 그렇게도 길고 긴지 나는 할 말이 없다. 그 변명의 여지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사실은 그러면서 오래오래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이건 시인이 아닙니다. 실제로 시인한다면 진심으로 내 잘못이다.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그것으로 끝나고 거기서부터 회개가 출발해야 합니다. 또 통회하는 겁니다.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죄에 대한 처절한 아픔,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 세상에 죄보다 더러운 것이 없고 죄보다 위험한 것이 없고 죄보다 무서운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은 죄를 가슴 아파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겁니다. 건성으로 아픔이 없는 회개는 진실일 수 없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 회개 아니에요. 그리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자복하는 겁니다. 자기의 죄를 낱낱이 하나님께 아뢰는 겁니다. 뭉뚱그려서 하는 게 아닙니다. 빠짐없이 고백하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이 오시면 뭘 한다 그랬어요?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랬어요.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인지. 그 전까진 죄인지 뭔지도 몰랐고 3번만 기도하면 자기 죄는 다 없어요. 그 다음 기도할 것도 없고 뭐 회개할 것도 없고 다 그랬는데 성령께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셨더니 얼마나 얼마나 죄가 많은지. 세상 존재간에 기억조차 못했던 7살, 9살 때 죄까지 생각나서 그거 하나하나를 가슴 아파하면서 낱낱이 자복하는 것. 이게 회개입니다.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얼마나 많이 회개했는지 몰라요. 참 회개를 많이 했어요. 회개를 많이 하다 보니 성자가 됐는데 그분은 하다 하다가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게 뭐냐? 어머니 품에 안겨서 젖을 먹다가 나도 모르게 깍 깨물어가지고 엄마가 얼마나 아팠을까. 애기들 그러잖아요. 그 집 애기는 안 그랬어요? 그때 엄마는 깜짝 놀라고 얼마나 아팠을까. 아, 그러고 그것까지 회개했다는 겁니다. 또 마태복음 3장 3절을 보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랬습니다. 회개했으면 그에 걸맞는 행동, 그것에 걸맞는 실천, 그것에 걸맞는 증거가 따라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늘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며 살았던 사람이 회개했다면 그 다음부터는 진실하게 살아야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회개해놓고 눈물 흘려놓고 뭐 가슴 아파해놓고 그 다음에도 또 거짓말로 밥 먹듯이 살아간다면 그건 회개가 아니고 하나님 모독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것을 두고 베드로후서 2장 22절을 보면 개가 토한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개 길러보셨어요? 그 개는 참 이상하더라고요. 토했다가 그걸 먹어요. 아이, 그걸 먹더라고요. 아, 지가 토해놓고. 그러니까 내가 회개해놓고 똑같은 일을 또 범하면 바로 그 장면만 생각하면 돼요. 토해놓고 또 먹는 그놈, 그 생각 해보세요. 또 할 일인가? 또 할 일인가? 그 여자분들이 참 듣기 싫어하는 게 남자들 군대 얘기하는 거 참 듣기 싫어한다 그래요. 그죠? 근데 오래전에 제가 군대 생활을 할 때 우리 동기생 중에 하나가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별명이 뻥끝이에요, 뻥끝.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라. 그래서 입만 뻥끗하면 거짓말이다. 그래서 아예 별명이 뻥끝이에요. 근데 무슨 거짓말을 하느냐 이러는 겁니다. 하루는 나갔다 들어오면서, 야, 내가 요번에 중대본부 갔더니 요번에 누구누구 휴가 가고 그 다음에 2조는 누가 가고 하면서 그런다는 거예요. 아, 세상에 군대에서 휴가 가는 것보다 좋은 게 어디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바지를 데려라 뭐 하고 구두를 닦아라 막 그러고 있는데 알고 보니 거짓말이에요. 또 얼마 있다가 또, 야, 내가 막 인사과에 갔더니 말이야 하면서, 야, 요번에 상병 진급하는 사람이 누구누구고 누구는 빠졌고 뭐 이러면서, 야, 이번에 난 상등병이 되나 보다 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뻥끗하면 전부 거짓말이에요. 근데 누구를 거짓말해서 골탕 먹이거나 사기치거나 뭐 이런 것보다 이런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밉지가 않았어요.
제대한 후에 우연히 길에서 만나가지고 야, 너 요새도 뻥끗 하냐? 웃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서양에서는 별로 이뻐 보이지 않아도 아, 참 이쁘다 그러고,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도 참 어울린다 그러고 이렇게 하는 거짓말이 있어요. 그걸 하얀 거짓말이라고 그러거든요. 그것까지도 안 하면 더 좋고요. 그렇죠? 좌우간 토한 거 다시 먹지 마십시오. 그리고 세례 요한은 몰려오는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메시아가 아닐까. 그 예수님은 이제 막 세례받았고 알려지지도 않은 그때 그 사람들이 막 메시아가 아닐까 할 적에 자기의 사명과 위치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요한복음 3장 30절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예수님은 흥해야 되겠고 자기는 쇠해야 된다. 아무쪼록 하나님, 예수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영광을 받고 잘 되어야 하지만 나는 거기에 밑거름이 되고 때가 되면 조용히 사라지겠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보통 요만한 거 뭘 하고 요만한 잘한 것이 있다면 그거 자랑하지 못해서 그냥 입이 근질근질 해가지고 막 이러는데, 세례 요한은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때가 되면 조용히 사라지겠다는 겁니다. 이런 믿음이 그립습니다. 이런 신앙인이 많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특별히 사도행전 2장 36절로 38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자, 예수께서는 승천하셨고 그리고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하다가 큰 은혜를 받았어요. 성령을 충만하게 받았어요. 그러자 이 사람들이 그냥 있을 수 없어서 나아가서 전파하는데, 여러분 다 알지요. 우리가 여러분이 못 박아 죽인 그 예수는 그분이 바로 메시아였습니다. 그분은 소식 들으셨죠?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과 함께 있다가 그분이 승천하는 모습을 우리 두 눈으로 똑똑히 본 사람들입니다.
그분이 메시아였는데 그분을 죽였습니다. 이 말을 듣고 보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기가 막힌지. 내가 거기에 동참했다니, 내가 거기에 함께 했다니, 메시아를 죽였다니, 어쩔 줄을 모르는 겁니다. 그때 특별히 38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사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 중에 죄인, 그 공범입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는 당신은 물론 오고 오는 세대 모든 사람의 죄값을 치르시느라고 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뭡니까? 문제가 해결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회개하여 죄 씻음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사죄의 감격이 시작되고, 용서받은 감격 경험한 분은 아는 겁니다. 막혔던 문제가 해결되며 높고 높은 난관이 뚫어질 것입니다. 그런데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건 생각도 안 하고 자기 의에 빠지면서 이거 잘 되게 해주시고 이걸 해결해 주시고 하면서 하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곤혹스러우신지. 이놈아, 이것부터 해. 회개부터 해. 그러면 나중에 나머지 내 모든 문제를 도와줄 건데 그거부터 하거라. 하나님은 그러는 거예요. 회개하면 성령을 선물로, 말하자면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고 사죄함 받은 감격으로 살고 막혔던 모든 난관은 뚫어질 것입니다. 회개가 열쇠입니다. 회개가 열쇠입니다. 아무쪼록 회개해서 새 길이 열리는 새로운 은혜를 받으며 누리며 사십시오. 성경 말씀 이 모든 것의 결론적인 부분은 뭡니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어서 오셔서 이 세상이 주님의 나라로 죄악이 없고 그야말로 샬롬, 완전한 샬롬이 이루어지는 그날을 고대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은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언제 심판이 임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시겠다 그래, 아유, 조금 계십시오. 석 달만 있다 오시면 안 되겠습니까? 2년 후에 오시면 제가 그동안에 믿음으로 다 준비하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우리 신앙은 언제나 주님이 오셔도 되는 믿음. 그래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는 믿음으로 이번 성탄도 주님 오심도 맞으며 은혜를 받으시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다 공범입니다. 이제 죄사함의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시고, 죄에서 자유를 얻는 이 엄청난 은혜, 감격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회개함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인지, 문제가 해결되고 길이 열리고 새로운 역사를 체험하는 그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 사업과 자녀, 범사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시는 메시아 예수님을 제대로 맞이할 준비에 힘쓰십시오. 지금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까지 아끼우지 아니하시고 죄인을 위해서 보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주님을 믿음으로 준비해서 잘 맞이하고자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